최근 거래를 내가 잘 했고 반영할 것들이 있으면 바로바로 반영을 시키면 신용점수를 좀 올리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개인회생 길잡이 김훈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하고 신용등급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많은 분들이 개인회생 진행하면은 신용등급이 낮아지나요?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데, 뭐 당연히 개인회생 진행하니까 신용등급은 안 좋아지겠죠. 그래서 일단 절차적으로 어떠한 형태로 영향을 주게 되는지 개인회생이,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일단은 개인회생 진행하시기 전에 뭔가 이제 채무가 연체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원금하고 이자가 미납이 3개월 이상 되게 되면은 이때부터 연체 정보가 등록이 되는데, 어디에 등록이 되냐면 금융기관에 등록이 되는 게 아니라 금융기관에서 연체된 정보를 한국신용정보원으로 통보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한국신용정보원에서 연체된 사실을 연체 정보를 등록하게 되고, 이 정보 자체는 모든 금융기관이 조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이제 금융기관에 가서 대출을 받거나 금융거래를 하게 됐을 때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개인회생을 진행을 하게 됐을 때는 개인회생에 따라서 인가결정이 나오게 되면은요, 법원에서 인가결정이 나온 거를 마찬가지로 금융기관이 통보를 했듯이 동일하게 신용정보원에 통보를 하게 됩니다. 그 신용정보원에서는 이 사람이 인가결정을 받았구나 라고 통보를 받게 되면 기존에 연체된 정보는 해지를 하게 돼요. 그럼 이런 생각이 들게 되죠. 연체된 게 해지가 되면은 뭔가 기록이 다 사라지는 거니까 좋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반대로 그걸 해지하는 대신에 신용정보원에서는요, 개인회생이 진행 중이다 라는 사실을요, 코드로 기록을 해놓게 되거든요. 기존에 등록되어 있던 연체 정보는 이제 해제가 되지만 새롭게 개인회생 진행 중이다 라는 사실이 등록이 되고 공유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개인회생이 진행 중인 동안에는 금융거래를 하는 데 있어서 신용상의 불이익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일반적인 신용카드 발급이라든가 대출은 좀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내가 개인회생을 진행을 하는데 언제까지 이런 정보가 등록되어 있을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면책 결정을 받으시면은 해당 정보는 해제가 돼요. 그래서 면책 결정이 확정이 되면 마찬가지로 인가 때처럼 법원이 해당 정보를 한국신용정보원에 보내게 되고 개인회생과 관련된 기록을 해제 조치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회생 절차가 면책을 통해서 종료가 되면은 나는 이제 기록상에서 뭔가 이제 다 남아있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면책 결정을 받은 이후에 채무자의 어떤 신용등급 상태는 아무런 어떤 거래 기록이 없는 사회초년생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용점수로는 600에서 700점대의 어떤 수준을 부여받게 됩니다. 이게 파산의 경우에는 면책 결정을 받고 나서 5년 동안 그 사실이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개인회생보다는 조금 더 길게 이런 정보가 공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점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다. 요거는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내가 신용회복을 좀 빨리 하는 방법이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요. 일단 개인회생을 진행하시는 중에 일단 주거래은행을 일단 정하셔야겠죠. 그래서 채권자로 들어가 있지 않은 주거래은행을 하나 정하신 다음에 해당 주거래은행에서 계좌를 만들고 그 계좌 안에서 모든 거래를 다 발생시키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거래은행 설정하시고 거기에 따른 체크카드도 하나 만드시고요. 그걸 통해서 계속 생활을 하시는데 이게 좀 중요한 부분이 신용조회 요즘에 잘 돼 있어서 조회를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조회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올리기는 어려운데 미납이나 이런 연체된 게 있으면은 바로바로 떨어지고 크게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거래 은행 만들고 이제 뭐 거래를 잘 하고 이런 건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건 연체를 만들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각종 공과금이라든가 통신비, 그 다음에 이제 뭐 관리비 이런 내역들은 체크카드랑 연동을 하시든 아니면 계좌랑 연동을 하시든 자동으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처리를 해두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당연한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이제 뭐 카드론이라든가 대출은 가급적이면은 받지 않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제 뭐 개인회생 이제 면책 이후에 부득이 또 뭐 대출을 받으셔야 된다라고 한다면 가급적이면 1금융권을 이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좀 추가적으로 좀 팁을 드리자면은 사실 많은 분들이 아실 수도 있는데 뭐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토스 뭐 이런 어플에서 신용 점수 올리기라는 어떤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요건 이제 최근에 어떤 거래 중에서 내 신용에 이점이 되는 그런 거래 내역들이 있으면 그거를 곧바로 반영시켜서 점수를 바로 올리는 그런 서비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최근 거래를 내가 잘 했고 반영할 것들이 있으면 바로바로 반영을 시키면 신용 점수를 좀 올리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뭐 말씀드린 내용들은 개인회생이랑 이제 신용점수 관련된 부분인데 사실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준비를 해보았고요. 사실 신용점수는 명확합니다. 이제 거래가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꾸준히 있으면 올라가는 게 신용점수예요. 연체가 당연히 없어야 되고요. 그래서 사실 요 어떤 큰 줄기 안에서 신용점수는 꾸준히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개인회생을 진행을 하고 있고 혹은 면책 결정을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내가 이제 그 할 수 있는 금융 패턴 안에서 연체되는 거 없이 잘 거래를 이어가시면은 자연스럽게 올라갈 것이다. 이런 것도 당연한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